경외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사랑이 한 사람 안에 동시에 나타나는 감정이자 감정으로만 멈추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영적인 태도를 말합니다. 죄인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. 자신의 욕망을 채워줄 우상을 사랑하고 그 우상을 잃어버릴까봐 두려워하며 우상을 경외합니다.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은 이런 모든 죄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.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으시기 때문입니다. 성경을 통해 이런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 저희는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지 알게 됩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죄인들을 용서하시는 온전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. 성경을 통해 이런 사랑의 하나님을 경험할 때 저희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가득한 분이신지 알게 됩니다. 특히 십자가를 통해 심판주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이 온전히 드러났기 때문에 저희는 십자가를 온전히 믿고 매일 묵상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경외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. 하나님을 믿는 성도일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두려움 중 한 가지라도 결여되거나 부족하게 되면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 올바른 신앙을 유지하는 것이 버거워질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모든 삶의 상황과 관계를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에 저희는 심판주이신 동시에 사랑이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말씀을 바르게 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. 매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시게 돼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모든 삶을 의탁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